안녕하세요. 정진규의 산수유 R1이라는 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이 시는 산문시입니다. 그러니까 행구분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그냥 쭉 그냥 늘어서 써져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옆에 빈 공간이 좀 모자라서 설명을 옆에다가 많이 못 쓰고 아래로 좀 내려서 썼어요. 그래서 보시기에 좀 불편할 수 있겠는데 제가 좀 쭉 설명을 하면서 그때그때 바로 이렇게 좀 다 연결시켜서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니다. 정진규의 산수유-알1. 수유리라고는 하지만 도봉산이 바로 지척이라고는 하지만 그 장소가 어딘지 나와 있죠. 수유리라고 도봉산 앞에 있는 그곳이 있거든요. 지척이라고는 하지만 서울 한복판인데 이건 정말 놀라운 일이다. 정보가 매우 정확하다. 훌륭하다. 어디서 날아온 것일까? 벌떼들, 꿀벌떼들. 예, 어떻게 알고 찾아왔는지 너무 놀랍다. 이렇게 지금 시인이, 그러니까 이 서정적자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집 뜨락에 어제 오늘 가득하다. 잔치잔치 벌였다. 한 그루 활짝 핀, 그래, 만개의 산수유. 오호, 이 수유리에 있는 그 우리 집 뜨락에 벌떼들이 어떻게 알았는지 찾아왔거든요. 왜 찾아온 거죠? 지금 여기서 나타나 있는 거죠. 그 산수유 꽃을 보고 이제 꿀 따러 온 거죠. 근데 그 모습을 잔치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산수유 노란 꽃숭어리들의 꽃숭어리들마다에 노랗게 취해 진종일 환하다. 내용상 여기까지를 하나의 파트로 좀 구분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산수유 꽃을 찾아온 그 벌떼에 대해서 지금 놀라움을 표시하고 있는 겁니다. 야, 어떻게 알고 왔냐? 덜덜덜덜 이렇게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요. 나도 하루 종일 집에 있었다. 두근거렸다. 그러니까 그 모습, 벌떼들이 와가지고 자기 집에 있는 산수유 그 꽃에 이렇게 막 머물고 있는 모습이 너무 참 그냥 감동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나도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막 마음이 두근거리고 이런 걸 지금 느끼고 있는 겁니다. 두근거렸다, 잉잉거렸다. 이건 노동이랄 수만은 없다. 이건이 가리키는 게 뭡니까? 꿀 따는 것이요. 이건 노동이 아니다. 노동이 아니면 뭔데요? 잔치인 거죠. 그렇죠? 이렇게 이제 그 대조가 되는 겁니다. 이건 노동이 아니에요. 잔치예요. 꽃이다. 열려있는 것을 마다할 것이 어디 있겠는가? 꽃도 활짝 피어 벌을 맞이하고 있다. 그러니까 꽃이 지금 이렇게 활짝 핀 겁니다. 활짝 피어 있는 상태에서 그 벌을 부르고 있는 거예요. 오세요, 오세요. 저한테 꿀이 있어요. 이러면서 <laughs> 꽃을 부르고 있으니 그런 꽃을 마다할 수가 있겠느냐, 그 얘기입니다. 꽃도 활짝 피어서 벌을 맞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표현한 겁니다. 그렇게 그럼 마다할 것은 그런 건 세상 어디에도 없다. 그럴 까닭이 있겠는가? 왜 그걸 마다하겠느냐? 가서 꿀을 따줘야지. 사전을 뒤적거려 보니 꿀벌들은 꿀을 찾아 11km 이상 왕복한다고 했다. 그래, 왕복이다. 아하, 꿀벌들은 그렇게 이 꿀을 따기 위해서 자그마치 11km나 되는 먼 거리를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꽃을 찾아오는 벌의 적극적인 모습이 나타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3번, 4번 종합적으로 이제 살펴보면 꽃과 벌이 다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상대방에게 뭔가 이렇게 신호를 보내고 교감을 나누고 있는 거죠. 꽃은 꽃대로 활짝 피어서 벌을 부르고 또 벌은 벌대로 11km를 왔다 갔다 왕복하면서 그 꽃에게 찾아오고 이러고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가 또 하나의 이제 부분으로 이제 나눠질 수 있겠는데요. 꽃을 찾아 먼 거리를 왕복하는 벌떼의 적극성. 여기 이제 꽃도 플러스 해야 되겠죠. 벌떼, 꽃, 이 둘 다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으니까는요. 나의 사랑도 일찍이 그렇게 길 없는 길을 찾아 왕복했던가 너를 드나들었던가. 예, 사실은 여기서부터가 이제 주제의식이 나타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 위에 부분까지에서는 꽃을 찾아서 벌이 날아옵니다. 그리고 그 벌과 꽃의 모습을 가만히 보니 정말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교감을 이렇게 나누고 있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서정적자는 자신의 사랑을 돌아보는 겁니다. 나도 쟤들처럼 그렇게 했던가? 내 사랑도 쟤들처럼 저렇게 적극적이고 능동적이었던가? 이런 것을 돌아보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나의 사랑도 일찍이 그렇게 길 없는 길을 찾아 왕복했던가? 너를 드나들었던가? 밑에 나오네, 써놨네요. 꽃과 벌을 보며 자신의 상황을 돌아본다. 나도 저랬나? 나도 쟤들처럼 이렇게 활짝, 뭐 이렇게, 몸을 열고 혹은 11km 되는 먼 거리를 왔다 갔다 하고 나도 그랬나? 생각합니다. 그래, 무엇이든 왕복일 수 있어야지. 사랑을 하면 그런 특수통신망을 갖게 되지. 광 케이블을 갖게 되지. 그러니까 11, 그 먼 곳으로부터 이 내가 있는 이 집의 뜰락에 산수유의 꽃이 열려 있다는 것을 어떻게든지 알고 지금 벌이 찾아왔지 않습니까? 마치 그 둘 사이에 특수통신망, 광 케이블이, 응? 초고속 인터넷 통신망이 뭐 깔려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하면 가능하다? 예, 사랑하면 가능하다는 겁니다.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사랑을 하게 되면 알게 된다는 겁니다. 밑에 그러니까 6번 해놓고 밑에 이제 써놨죠. 사랑하면 교감할 수 있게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요 얘기를 거꾸로 뒤집어 보자고요. 사랑하면 교감할 수 있게 되거든요. 거꾸로 하면 교감해야만 그것이 진정한 사랑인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더 중요한 이야기인 거죠. 중요한 교훈인 거죠. 중요한 교훈이요. 글씨가 좀 이쁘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교감해야 되는 겁니다. 꽃과 벌처럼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서로를 향해 교감해야 그럴 때 진정한 사랑이 싹틀 수 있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이 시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뭐 거의 다 파악이 끝났습니다. 나머지 쭉 읽어볼게요. 그건 아직도 유효해. 한 가닥 염장미역으로 새까맣게 웅크려 있던 사랑아. 나의 사랑이 지금 그렇다는 겁니다. 내 사랑은 막 이렇게 꽃도 피지 않고요. 막 시커멓게 죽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 사랑아, 다시 노랗게 사랑을 이렇게 꿀로 바르듯이 이렇게 칠하고 싶은 사람아. 그건 아직도 유효해.
그것이 뭔데요? 사랑을 하면 특수통신망 갖게 된다는 건 아직도 유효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 특수통신망, 광케이블을 깔자. 나와 너 사이에 광케이블을 깔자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 그 광케이블 까는 게 다른 말로 뭐겠어요? 교감하자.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교감하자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정리하면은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단 주제는 꽃과 벌을 보면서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한다. 요게 주제가 되겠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무엇입니까? 상대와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교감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이다. 그런 것을 꽃과 벌을 보면서 깨닫고 있다. 요게 주제가 되겠고요. 꽃과 벌은 사랑을 나누는 존재고 화자로 하여금 깨달음을 주는 존재라는 시적 기능을 가지는 것이죠. 표현상 특징, 의인법입니다. 그죠? 그 꽃과 벌을 이렇게 좀 의인화시켜서 서로 사랑을 나누고 뭐 교감을 나누는 존재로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자연현상에서 삶의 교훈을 얻고 있다. 이런 표현상 특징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